국민의힘 의원분들이 항상 신학림 위원장의 김만배 인터뷰에 대해서 구속이 됐으니까 문제가 있다는 계속 그 프레임을 갖고 얘기를 하세요.
네. 네.
저도 몇 번을 찾아봤어요. 그 구속 사유에 범죄 소명 내용은 하나도 없어요. 그렇죠? 검찰에서는 뭐 국기문란이니 희대의 대선 정치공작이니 뭐 무시무시한 얘기를 했는데 아무 내용도 없어요. 구속도 사실 김만배 씨는 여러 번 구속됐으니까 그러면서 신학림 위원장도 좀 같이 구속되지 않았나 솔직히 그런 생각도 들어요. 여러 측면에서. 그러니까 그런 프레임으로 자꾸 모든 방심위의 결정에 대해서 신학림 김만배 인터뷰가 문제가 있다는 식의 프레임을 계속 짜고 있어요.
어, 칠십여 페이지 공소장에 당초 어, 검찰이 언론에 그렇게나 흘려줬던 이재명 그리고 뭐 민주당 이 배후다, 김만배가 배후다 라는 증거는 단 하나도 없었어요. 재판장이 여기 도대체 이재명 공산당 프레임 같은 게 왜 들어가 있냐, 이것이 도대체 윤석열의 명예훼손 사건과 무슨 상관이냐 호통을 치면서 검사들을 혼내고 공소장을 바꿔오라고 지시하는 아주 황당한 재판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